이천이십삼 K리그는 쿠팡플레이와 함께.
엄지성 선수가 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대표팀 차출 이후에 큰 부상에 좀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빠져 있고요. 뭐 지난 경기에서는 이 미드필더들이 워낙 없다 보니까 정동호 선수까지 안쪽에 넣어서 활용했던 김도균 감독이거든요.
네.
그 지분을 차지하고 있는 선수는 라스 선수고요.
자, 뒤쪽 길게 헤더로 걷어냅니다. 다시 슛!
오!
골!
이야!
와!
이민기입니다!
이민기입니다!
아니, 이민기 선수 이렇게도 넣으면 굉장히 지대한 영향력을 보여줬잖아요.
우와! 그럼요.
도움은 있었지만 득점이 없었는데, 와, 이거 다시 보세요. 이거를 아, 인사이드로 정확하게 봤습니다. 강하게 차기보다는 정확한 임팩트를 통해서 골문을 노리겠다. 공이 떠있기 때문에 세게 찰 필요가 없거든요.
네. 아, 프로 통산 네 번째 득점에 성공하는 이민기 선수고요. 야.
분명히 뭔가 있다라는 기대감이 있단 말이에요.
아하. 예.
플레이 스타일은 엄지성 선수의 장점들과 좀 많이 닮아있는 게 있는데, 들어갑니다.
자, 오른쪽으로 또 한 번, 이번엔 정지훈 쪽입니다.
들어갑니다.
정지훈 직접 슈팅!
저 네.
일단 막아냅니다. 코너킥! 와, 계속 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판단이 좋았던 게 뭐냐면 각도상으로는 크로스가 맞잖아요.
아, 빠르군요. 예.
근데 들어오는 공격수들이 박스 안에 없었습니다. 뭐 아니면 뭐 아니라 뭐 아니면 도는 아닌 것 같아요.
팬들에겐 신나는 축구죠.
아, 맞아요.
사실은 신나는 축구입니다. 그건 헤더!
어우!
아하!
아, 지금 프리 헤더였는데.
예, 라클란 잭슨. 수원에프씨는 헤더골이 많거든요.
그렇죠.
초반은요.
무릴로 선수의 헤더도 나왔고.
그럼요. 그리고 이, 그 이광혁 선수도 헤더로 득점을 했어요.
맞아요.
예.
사실 그 선수들의 장점이 헤더는 아니에요.
그렇죠. 어느 순간부터 이 광주 에프씨의 특히 홈구장, 이, 이 새롭게 이 구장을 지금 맞이한 이후로 홈에서의 강점이 있고요. 다시 한번 갑니다.
어, 자, 갑니다, 갑니다.
직접 슛! 오, 바로바로 때립니다.
아우!
왼쪽에서 주영재가 때렸습니다. 오늘 데뷔전.
그리고 지금 이 슈팅이 나올 때까지 만들어가는 과정 보세요. 이희균과 산드로가 굉장히 유기적인 위치를 잡고 패스워크를 통해서 빠르게 만들잖아요.
지금도 골문 궤적으로 갔고 이 어깨 쪽으로 트래핑 이후에 바로 슈팅.
아, 이거 노동원 선수의 선방이었습니다.
바로 어, 광주도 두 명의 선수를 준비하는데요.
어, 어떻게 보면은 이 교체에 대한 것은 주영재와 정지훈이 지금 좋지만 준비해가지고 나온 플랜은 이거인 것 같아요. 아, 박한빈입니다.
자, 박한빈.
박한빈입니다.
아, 다들 자신감이 넘칩니다. 크로스 올려줬고 슛! 빨리 슈팅!
우와우!
뜨고 맙니다.
야, 이거를 화끈하게 합니다.
야, 이거 날카로워요. 자, K리그 득점이 없는 선수들이 데뷔전뿐만 아니라 첫 득점도 지금 노리는 슈팅들이 계속 이어집니다.
아, 정동호가 아니고 이승우로 바꾸네요.
아, 그렇군요.
네. 어우, 발리 잘 됐어요.
점유율을 좀씩 높이면서 터치 횟수도 높이고, 자, 안쪽까지.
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를 좌우로 흔들어 놨을 때 아무리 조직력이 좋은 팀이라도 순간적으로 이 벌어지거든요.
자, 정동호의 크로스. 자, 일렀고요. 자, 한번 잡고 태클. 자, 뒤쪽에서 슛!
아, 이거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요.
우와! 잘 때리고 잘 막았습니다.
와우! 여기서 이승우가 안으로 접고 들어가다가 수비수의 태클이 있었지만 후방에서 위치하던 윤빛가람에게 연결이었거든요.
예.
이민기 선수가 떠있는 볼에 대해서 인사이드로 구석을 정확히 꽂았는데 아, 윤빛가람은 제대로 감았습니다.
이순민이 어, 볼을 주고받습니다. 자, 오른쪽으로.
네, 수원에프씨 중원에는 황순민이 있고요.
그렇죠.
광주에는 이순민이 있습니다. 아, 김한길이에요.
자, 안쪽 연결 슛!
자, 이야!
아, 골대입니다.
아직 있어요. 아직 있습니다.
자, 그대로 다시 뒤쪽으로 슛! 자, 슈팅까지 연결을 못 시킵니다.
와, 감독이 경기 전에 이 경기장에서 보더니 몸이 왜 이렇게 좋아졌어?
예. 어. 맞아요. 예.
깜짝 놀라더라고요. 끌어내는 거예요. 끌어내고서는 중원에서 또 한번 탁탁 풀어나가면 빠르게 갈 겁니다. 이렇게요.
좁은 공간에서 일단 앞쪽으로 또 달립니다.
그리고 지금 스프린트하는 선수가 몇 명인지 보세요.
또 달립니다. 앞에 네 명이 있습니다. 연결. 그리고 오른쪽에도 있고요. 자, 짧게 계속 연결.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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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있어요. 또 있어요.
박한빈, 박한빈 직접 슈팅!
자,
골!
들어갑니다.
골입니다. 박한빈입니다. 이 대 영입니다.
골키퍼에서부터 빌드업. 이희균이 타이밍 보면서 속도를 올렸고요. 그리고 이민기, 이희균 스프린트 하잖아요. 여기서 하승운이 반대로 전환했을 때 워낙에 많은 선수들이 중앙 지역에서 밀고 들어가니까 박한빈은 이 지역에서 자유롭게 슈팅을 할 수 있습니다.
야, 그러네요.
만약에 본인에게 수비가 붙었잖아요. 오른쪽에 한 명이 더 있어요.
그렇죠. 비어있는 선수가 계속 있다는 거죠.
네.
워낙 숫자적 공격적 숫자적 우위를 살리면서 편하게 슈팅, 결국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아, 제대로 얹혔습니다. 앞선 광주의 상대였던 인천이 굉장히 전반전에 고전했잖아요. 어, 야, 이균?
자, 지금도 또 치고 나갑니다. 이희균, 이희균, 이희균 오늘도 세 번째 골을 만들지 못합니다.
아하, 아하, 아하.
아, 또 이정효 감독에게 포옹하러 가는 줄 알았습니다.
네. 줄여줬어요.
네. 자, 이희균 선수의 슈팅.
네. 각도를 잘 줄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른발잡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균 선수가 볼 수 있는 것은 가까운 포스트.
그렇, 예. 윤빛가람 올려줍니다. 잭슨 헤더!
자, 이런 거 살려야 되는데요.
아, 오른쪽입니다.
네.
잭슨.
조금 전에 오인표에게 줬던 패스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단조로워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중원의 힘이 부족하니까요.
자, 지금은 그냥 볼을 내줬어요. 심판을 바라보다 볼을 빼앗깁니다. 그리고 직접 슈팅 막힙니다. 자, 한번 접고, 자, 오른쪽 가운데 열렸고 슛!
어? 자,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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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 돼요. 아하, 아하.
아하, 뜨고 맙니다.
소유하면서 수비를 끌어내고 어떻게 보면 공격수들에게 자유도를 부여할 수 있는 플레이가 지금 수원에프씨에게는 필요합니다.
가슴 트래핑 박한빈 오른쪽으로 연결합니다. 자, 그대로 왼발!
야, 네, 김한길은 왼발 갈 수 있죠.
김한길. 다시 뒤쪽.
태클 다시 따라가는 산드로. 뒤에서 두현석이 직접 슛!
조! <laughs> 와, 두현, 두현석의 미사일, 두사일.
강력합니다. 두현석! 우와. 아, 지금은 골키퍼가 막았어도 뚫고 들어갈 뻔할 만큼 강력한 슈팅이었습니다. 엄청 빨리 갔어요.
아, 제대로 발등에 얹혔어요. 이걸 오, 노동건이, 아, 노동건 선수의 판단이 좋았습니다.
예.
이것을 뭐 정면이기 때문에 잡으려고 하기보다는 부상이 없다면 최고다라는 평가를 항상 받아요.
그렇죠.
선수들도 인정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 시즌 아, 자우!
자, 찍어 차줍니다. 안쪽 슛! 아, 날카로운 로빙 패스였습니다. 와, 이거 침투.
아, 이순민 선수가 이번에는 다이렉트로 받네요.
어우. 로빙 슛이 약간
스피드와 몸싸움 이겨내고.
강했어요. 디모. 일단은 상대를 계속 지금 모으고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치고 나가는 거잖아요. 이렇게 다 모아놓고 반대쪽으로 갑니다.
자, 지금 공격 숫자 또 많아요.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흘려줬고요.
또 많습니다. 이균입니다.
이균!
이균입니다.
이균! 막힙니다. 그리고 뒤쪽 아직 이어지는데요.
아!
걷어냅니다.
맞이하는 것까진 좋은데 여기서의 결정력이거든요.
예.
수비 진영을 좀 흔들기는 무리가 있어요.
아, 또 도와주러 바로 갑니다.
네, 무리가 있어요. 왜냐면 이미 수비 진영은 자리를 잡고 있지만, 어?
에어사이죠. 그리고 여기는 이 대일 패스를 하고 그냥 돌파해서 나옵니다.
자, 하승운입니다. 하승운입니다.
어드밴티지 주어졌고요. 하승운 바로 뒤로 흘려줍니다. 그대로 슛!
아하, 이민기의 슈팅.
아, 잡자마자 이민기의 슈팅!
운발을 잘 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앞서서는 이제 오른발로 또 득점을 만들었었고요.
네.
아, 여기서 미끄러졌었고 이걸 또 뚫고 나갑니다. 아, 지금은 차긴 찼군요.
아, 정확히 구석, 구석 쪽을 좀 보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 근데 중원 지역이 너무 좀 비어 있는데요.
속고 왼발! 어, 막아냅니다.
와우!
야, 좋은 슈팅을 보여주었었는데 이광혁.
와! 스텝이 굉장히 잔발 스텝입니다. 툭, 툭.
아, 전형적인 감아차기를 보여주었는데 이광혁.
네. 아, 지금 코스 좋았는데요.
주장 안영규입니다. 아, 또 가요. 또 갑니다.
아, 이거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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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슛! 아, 거의 지금은 삼 대 영이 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스코어 이 점 차와 만약에 세 골 차 벌어지고 이거 다른 얘기거든요.
그렇죠. 야, 지금은 아슬아슬하게 노동건 골키퍼 발로 막아냈습니다.
광주도 끌어올려야 돼요. 물론 지금 두 골을 넣었지만 찬스가 있을 때 더 집중력 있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예.
아, 두현석입니다. 오!
자!
와, 오늘 두현석 선수의 슈팅 이후 벼르고 나왔거든요.
어, 기회가 온 거거든요, 사실 흐름상.
그렇죠.
자, 프리킥 반대쪽 라스 헤더 떨궈주고 다시 헤더 슛!
자, 이승우인데요.
막혔고 손에 맞았다는 어필.
이승우인데요.
그러나 이어집니다. 그리고 찍어버립니다.
아, 피케이 찍었어요. 이런 겁니다. 이런 겁니다.
핸드볼 파울로 페널티킥을 얻어냅니다.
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에요.
야, 잭슨의 슈팅 장면에서 일단 손에 맞았다는 판정이 있었어요.
네. 여기부터, 여기부터 볼게요. 여기부터 볼게요.
자, 이게 지금
그리고 잭슨 머리, 아, 여기서 만약 티모의 손이냐 아니면 이승우의 손이냐.
아, 여기서 티모의 손이면 여기서 이승우에서 손이 세 번 맞았어요, 거의.
네. 그러니까 요거는 on-field review를 실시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 티모는 지금 글쎄 이걸로 보면 애매해요.
예. 안 맞았나요? 예.
그,
<laughs> 여기도 맞았고.
그러니까 이승우 선수는 이전에 첫 터치를 하는 순간 이후에 좀 손에 명확하게 맞는 모습은 있었는데 사실 이승우 선수 손에 먼저 맞았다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거든요.
네. 음. 그렇죠. 예.
요거는 네, 맞아요.
아, 결국은 티모는 아니고 이승우가 먼저 맞았다는 판정이 번복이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 박스 안쪽 반대쪽 길게 이광혁 이걸 지켜내고요.
아, 이광혁 정말 네 됐어요.
왼발로 올려줍니다.
이거 아, 이거 어디 가나요?
헤더!
어디 가나요?
아, 헤더!
공격수들이 다음 경기를 생각하는 데 있어서도 뭔가 좀 긍정적인 장면들을 만들어내고 끝낼 필요 있거든요.
자, 접고 자, 뒤쪽 슛! 골!
와!
잭슨입니다!
이야, 잭슨의 완벽한 슈팅이 나왔습니다.
야, 인사이드로 오른발로 인사이드 슈팅을 보여주면서 정확도 있는 슈팅 이 대 일 추격하는 수원에프씨. 아직 시간 남아있어요.
야, 이거는 그리고 두 선수 모두 왼발잡이이지만 오른발로 정확한 컨택을 만들어냈던 것.
그러네요.
아, 여기서 이승우 선수가 욕심 부리지 않고 내주고, 와, 이거는 이거는 오늘 경기에서 김경민 선수가 굉장히 좋은 선방을 보여줬지만,
아, 네, 골키퍼. 아,
와, 아, 이 장면이라 이 각도를 보고 있는 거라면 여기서 오인표가 아, 어쨌든 공을 피하는 장면도 나오지만 김경민 골키퍼가 선방할 수 있는 것에 대한 영향을 줬냐, 이것에 대한 것을 지금 송민석 주심이 on-field review를 통해서 봤거든요.
음,
아, 옵사이드를 선언합니다.
네, 그러네요.
네, 공이 어디로 들어갔는지의 여부와 상관없이 그 규정을 적용했습니다.
아하, 그러네요. 아, 잭슨도 지금 화가 났어요.
어, 지금 잭슨 화났어요. 지금 이게 불필요한 행동이에요.
예,
이것도 이거 어쨌든 이 불필요한 행동입니다.
카드가 나옵니다. 잭슨.
이런 것은.
예.
그런데 분명한 것은 수원에프씨의 공격이 좀 더 날카로워. 아, 이거는 이거는 자, 일단은 이거 먼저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른쪽 오후성이 달리기 시작합니다. 오후성 중앙에 산드로, 오후성, 오후성 슛!
자, 오!
산드로 몸을 날려보지만 방향을 바꾸지 못합니다.
아, 그리고 네네. 그리고 이 전 상황에서 이 잭슨 선수는 카드가 하나 있는 상황이고요. 이거는 좀 의도적으로 지금 완전히 이성을 잃었어요.
아, 예, 퇴장입니다.
이거는 잭슨 선수는 좀 불필요한 행위가 나왔습니다. 늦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태클 무조건 들어간다라는 마음으로 들어간 겁니다. 이거는 좀 팀에게도 다음 경기 마이너스가 될 수 있는 잭슨의 판단이었어요.
그럼요. 홈으로 불러드리고요. 전북, 인천 또 원정을 떠나게 됩니다. 광주는 포항, 대구 원정, 그리고 강원에서 홈 경기를 홈에서 강원을 불러서 또 경기를 치르게 되고요. 자, 추가 시간은 오 분이고 이제 오 분을 향해 달려갑니다. 자, 주고 마지막 넘어졌는데요.
아, 광주의 공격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오호성입니다. 어, 이거는 이거는 찍었어요.
아, 찍었습니다. 찍었습니다.
아, 여기서 오호성이요. 아, 이거 소위 말하는 팬텀 드리블 형태의 드리블 스텝을 밟으면서
아,
박병영 발에 마지막에 걸렸거든요.
그러네요. 산드로 슛! 어, 이것마저 막힙니다.
오, 노동공에서 마지막 아하!
헤더 들어갑니다.
오호성 선수가 네!
오후성이 결국 본인이 만든 마침표를 찍는군요.
아, 오호성 선수가 산드로가 페널티킥을 처리할 때 위치, 이걸 어떻게 또 볼 건가에 대한 거를 오늘 비디오 판독실 바쁩니다.
아, 치열했던 승부였고 두 골밖에 나지 않았지만 더 많은 골이 난 것 같은 그런 경기였습니다.
맞습니다.
예.